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많거든?
어,
일단 미니언이 일자로 나오잖아?
환영합니다.
어,
일 레벨 일 분 삼십 초에.
어.
그거를 여기서 몸으로 막아서 프리징을 해서 이쪽에서 이제 라인이 형성되게 해도 되고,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음,
그러면 이제 너네 미니언이 빨리 도착할 거 아니야 여기?
맞아.
그래서 쌓여서 당겨질 수 있어. 그리고 이 중앙 라인에서 당기는 법은 뭐냐? 그냥 내가 너한테 맞아주면 돼.
아, 미니언 어그로.
그치? 내가 너한테 맞아주면 어떻게 돼? 우리 미니언이 아트록스를 때리겠지.
그런 동안 우리 미니언은 상대 미니언 때리고 라인이 밀린다.
그렇지. 그럼 라인을 당길 수 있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라인을 당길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에, 여기에 걸리게 만들어야 돼.
암흑이 없이는 언명도 없다.
그 유, 그니까 적당히 때리기도 때려야겠네.
그치? 적당히 라인을 맞춰주면서. 그리고 여기에 걸리게 만들었을 때는 내가 파밍을 상대보다 좀 안전, 안전하게 할 수 있지. 갱 위험이 없으니까. 반면 아트록스는 어때?
어, 갱 회피를 계속 생각하면서 해야겠네.
끝나지 않.
그치? 정글을 생각해야겠지. 그래서 한번 당기면서 운영을 해볼게. 이러면 이제 너를 때리지.
그럼 이제 라인이 밀리고, 난
그치?
귀찮은 존재들은 무덤으로 보내주겠다.
상대가 미니언을 먹었고 나도 가서 이렇게 먹어. 봐봐. 그 미니언 어그로 끌리지.
그러면 또 밀리고
이런 웨이브가 어떻게 돼?
밀린다.
당겨지지.
어, 어, 맞아.
나서스 입장에서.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는 거야. 지금 일 렙 타이밍이니까 하나만 더 먹고.
그릇된 약속, 제국을 무너뜨릴 수 있다.
너 이 렙 되기 전에 맞춰주는 거야 이렇게. 이 렙 됐지. 이제 빼주고. 이런 식으로 당기면서 플레이를 하면 된다. 그럼 이제 라인이 어떻게 돼? 여기서 내가 좀 어그로 끌으면 걸쳐졌지.
또 앞에서 어 걸쳐지고
걸쳐졌지. 이러면 아트록스는 어때?
나는 갱의 위험을 계속 안고 해야 돼.
네 영혼은 심판대에 오를 것.
그치. 이때부터 갱 위험하잖아. 나서스는 어때? 편하게 프리 파밍. 이 대포 웨이브 밀어야 되잖아. 그래서 이 플레이를 우리 상대방 정글이랑 우리 정글의 위치 있잖아.
슈리마는
음,
그걸 생각하면서 내가 당기면서 해야 이득을 볼까?
멸망할 운명이었다.
밀면서 해야 이득을 볼까?
를 생각하면서
그렇지. 그걸 생각하면서 이제 일 레벨에 내가 라인전을 어떤 식으로 이끌어 나갈 것인가. 어때 어때 지금? 불편하지 되게. 이
하늘은
어 빨리
라인 계속 걸리잖아.
죽은 무덤.
밀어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빨리 밀어야 되지. 이 라인이 이렇게 계속 유지가 된다. 내가 여기만 서 있어도. 미니언 웨이브 또 끌어주고, 이런 거 맞춰주고.
이게 이제 잡기술. 상대방 입장에서 와드나 정글 동선이 아래다 이러면 되게 불편하지. 또 이런 거 걸어주고 이런 식으로 라인을 만들 수 있다.
내 인생을 시야말에 들지 마시오.
근데 미니언 데미지를 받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하다가 죽을 수도 있어.
이것도 유리한 상황에서 조금 더
유리한 상황에서 쓰기 좋지. 근데 불리한 상황에서도 이렇게 걸어버리면 갱을 받을 수 있다. 상성이 불리해도.
백 년 동안 지켜보고 있어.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적당히 좀 맞았다 싶으면은 집턴을 잡아야 되잖아?
맞아.
천천히 이제 그냥 라인 냅두는 거야. 그리고 다 받아먹고 서로 텔복귀.
아, 밀리게.
근접 대 근접이면 다이브를 못 치잖아 보통?
그치.
영검
이러면 이제 아트가
순식간에 지나간
갱에 엄청난 부담을 안고 있는.
음, 거의 오 분 동안 갱, 갱에 위험했지 또?
그치.
이제 또 어떻게 되냐. 만약에 이 웨이브를 너가 빨리 박지 못하잖아? 그러면 내가 바로 텔을 타고 또 막을 수가 있어.
과거는 미래를 비추는 거울.
이 웨이브까지. 그럼 이제 하루 종일 좀 위험하게 게임을 하겠지.
여기서
이게 당기면서 하는 운영이야. 어때? 반반 나오지? 이 웨이브 형성하니까.
음. 여기서 또 아까처럼 그냥 밀리게 좀 두면서.
가혹한 영역이다.
그렇지? 나서스는 미니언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이 웨이브 라인 관리로 거의 게임한다고 보면 돼. 근데 이제 미니언을 너무 많이 끌었다 이러면 먹다가 죽을 수도 있지. 또 받다가 이제 미는 운영은 뭐냐. 이렇게 형성이 되면 중요한 게 뭐냐면 저기 타워 근처 가기 전에 있잖아.
어.
여기서는 천천히 밀다가
그 사이에 영생이 있다.
여기서부터 빵 미는 거야.
아, 라인 딱 왔을 때.
어, 다 도착했지? 지금 다음 웨이브가 너네 타워 앞까지 오기 전에 지금 라인만 치고 있지. 그걸 미는 거야 계속.
그리고 아트 입장에서 당기면서 플레이를 하려면 그거를 막아야 되고, 근데 minion 끼고 막아야 되니까 좀 빡세지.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밀어놓고 다시 또 집을 갔다 오면 된다. 이러면 이제 상대방이랑 막 딜 교환을 빡세게 하지 않아도 반반 farming이 된다. 불리한 상성에서 이 라인에 대한 이해만 있어도.
지금은 사실상 일 대일이라 그렇지 정글 생각하고 mid 로밍 같은 것도 생각하면은 되게 안정적인 farming이 되겠네.
음, 그치 그치. 불리한 상황에서 지금 또 라인 걸렸잖아.
나는 이제 빨리 밀고.
집 가야 되지 이러면. 이러면 또 나서스는 불리한 상황인데 free farming.
음,
그래서 이게 당기면서 하는 운영법.
음.
이걸 습득하면은 되게, 그러니까 너가 상성이 불리해도 대처를 잘 할 수 있다. 그리고 여기서 더 빨리 당기려면 일부러 이렇게 맞아준다.
어차피 스킬이랑 이것저것 해서 라인이 밀리니까.
그렇지. 일부러 맞아준다.
아, 그냥 한 턴 딱 맞아주고 빼면은 어차피 라인이 밀리는 라인이라 어쩔 수가 없네.
그렇지? 그리고 여기서 그냥 가만히 또 기다리면 돼. 웨이브 올 때까지. 어차피 당겨지거든. 음. 그리고 이런 식으로 타워 데미지가 누적이 된다면 순간적으로 이제 역kill 각도 볼 수가 있지. 이런 식으로.
Let's take it slow. Where you go, I go too. And if you hit the bottom, I'm going down with you. Let's take it slow. Who cares where we gotta be? You know you'll have a good time wherever you're with me. Let's take it.